안녕하세요. 쭈슨생입니다. 본 영상은 서울대학교 아동가족학과 언어인지연구실과 EBS가 함께 제작한 영상입니다. 아이와 그림책을 함께 읽는 것은 부모님과 아이에게 모두 중요하고 소중한 시간입니다. 하지만 부모님들 입장에선 아이를 위해 그림책을 읽어줘야 한다고 생각하여 부담이 클 수 있습니다. 이런 부담감 때문에 부모님이 그림책 읽기가 숙제처럼 느껴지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그림책을 읽는 시간은 부모님과 아이 모두에게 즐거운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그림책은 성인이 아이에게 읽어주기 때문에 이중 독자라는 독특한 구조를 형성하게 됩니다. 성인이 그림책을 읽어주고 아이는 그 내용을 귀로 들으며 함께 이야기를 나누지요. 그림책을 읽어주는 게 부담스럽다면 이 시간이 너무 아이를 위해서만 돌아가지 않았나 살펴봐야 합니다. 성인이 읽어도 재미있는 그림책을 골라 함께 읽어보며 그림책 읽는 즐거움을 느껴보세요. 그림책의 그림을 보며 숨겨져 있는 재미있는 요소들을 같이 찾아보는 놀이를 하는 것도 좋습니다. 그림책을 읽어줄 시간과 체력이 없다면 주중엔 한두 번쯤 건너뛰고 주말에 많이 읽어보는 것도 방법입니다. 너무 힘든 하루였다면 아이와 함께 같이 누워서 그림책 읽기 대신 말놀이를 하는 것도 좋습니다. 끝말잇기, 거꾸로 말하기, 같은 소리 찾기, 빠른 말 놀이 등 다양한 말놀이를 해보세요. 부모님과 아이가 둘 다 알고 있는 그림책의 내용을 누워서 말로 각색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아무것도 하기 싫으실 땐 오늘 있었던 일들, 하고 싶었던 말을 해보는 시간을 갖는 것도 좋습니다. 시간이 되실 때 그림책 육아와 관련된 다양한 육아서적을 읽어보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내용이 어렵지 않기 때문에 읽어보면서 그림책 육아에 대해 나름대로 공부하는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림책 육아에 대해 많이 알아갈수록 부모님께서도 자신감이 생기면서 저절로 부모님도 그림책 읽기의 즐거움에 빠질 수 있을 것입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서울대학교 아동가족학과 언어인지연구실과 EBS에서 제작한 그림책 육아를 위한 부모 Q&A였습니다. 감사합니다.